안녕하세요. GX 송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는 정국의 신곡이죠. 3D라는 곡의 안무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음악에 맞춰서 하는 영상은 여기 띄워놓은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정국의 3D 처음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첫 부분은 안무라기보다는 이제 정국이 혼자 노래를 하면서 이렇게 혼자 제스처를 취하는 그런 동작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처음에 뒤로 돌아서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오른쪽 다리를 살짝 이렇게 앞으로. 네, 이런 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혼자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 처음에 폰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폰. 그래서 전화기 모양을 이렇게 들고, 자, 처음 돕니다. 왼쪽으로 돌아주세요. 왼발을 빼면서 1, 2, 3, 4. 돌아서 손을 이러고 있다가 툭툭툭 털어주세요. 다시 한번. 자, 돌게요. 여기서 1, 2, 3, 4. 그 다음에 이쪽 왼쪽 사선 방향으로 서시고 5, 6. 네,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5, 6. 손을 비벼요. 7 and 8. 손뼉을 두 번 짝짝. 비빈 다음 짝짝. 네, 자, 이렇게 하면 A 카운트죠. 다시 한번 뒤로 돌아서 기다리고 있다가, 자, 돌게요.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8. 네, 7 and 8 하고, 자, 뒤로 쫙 빠져버려요. 손은 쫙 펼치면서 검지손가락으로 1, 2 and 3. 오른발을 탁 벌렸다 다시 돌아올게요. 자, 엇박으로 시작. 1, 2 and 3. 그 다음 4에 오른발을 뒤로 탁 쳐서 돌아줍니다. And 3, 4, 그 다음 5, 6, 7, 8. 네, 자, 이렇게 그냥 자리를 다시 잡아주시면서 손은 뭐 이런 식으로 제스처를 한번 취해주셔도 되고요. 네, 손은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약간 free한 느낌으로 움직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뒤로 시작. 1, 2, and 3, 4, 5, 6, 7, 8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 여성 댄서와 같이 이렇게 오른발을 갖다가 딱 멈춰줄게요. 그러니까 1, 2, 3, 4. 그다음 반대쪽은 이제 왼발로 이번에는 5, 6, 그 다음에 7, 8. 제자리로 탁탁탁 와주시면 됩니다. 다시 시작. 1, 2, 스탑 해주고 반대쪽 갔다가 탁탁탁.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뒤로 약간 빠져주면서, 네, 손은 이제 계속 춤을 추면서, 네, 어떤 그런 제스처를 계속 이어갑니다. 네, 하면서 no 나올 때 이렇게 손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8박자가 더 있어요. 지금 4A 카운트가 끝난 건데 이렇게 뒤로 물러나서 끝났는데 A 카운트 동안 앞으로 막 나가줍니다. 네, 남자 댄서들이 막 등장을 하고요. 같이 1, 2, 3, 4, 5, 6, and 7, 8. 5, 6, and 8. 자, 앞에 한번 툭 치고 뒤로 돌아버릴게요. 7, 8. 5, 6, and 7, 8까지. 이렇게 하면은 5A 카운트가 됐네요. A 카운트 5번. 자, 한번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뒤로 돌아서. 자, 폰 갑니다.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8. 2, 2, and 3, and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and 7, 8. 자, 다음 파트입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파트인데요. 예, 여기서 이제 남자 댄서하고 군무가 들어갑니다. 자, 지금 툭 치고 뒤로 돌았는데 이때 팡 치면서 나갈 거예요. 오른발을 탁, 손도 착 펼쳐주세요. 펼치고 왼발 올 때 이쪽에 손이 내려오면 되고요. 자, 다시 해볼게요. 시작. 1, 2, and 3, and 4. 자, 여기 왔죠? 왼발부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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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마지막에 탁. 몸을 상체를 돌려버려요. 손을 위에서부터 딴, 딴, 딴 잡고 마지막에 돌리는 것까지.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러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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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여기까지 하면 다시 시작. 1, 2, and 3, and 4. 네, 그래서 N 박자기 때문에 굉장히 빠릅니다. 1, 2, N이 들어가야 돼요. 바로 쉬지 말고 and 3, and 4. N에 내려놓으시고요. 자, N에 오른발 내려놓고 주먹을 쥐고 5, 6, 7. 자, 왼쪽 무릎부터 주먹을 이렇게 내리면서 5, 6, 7, and 8. 여기도 N박이죠. 7까지 왔다가 바로 왼쪽, 아니, 오른쪽 사선 방향 보면서 쾅쾅 7 and 8이에요. 자, 다시 시작. 5, 6, 7, and 8. 자, 이렇게 끊어볼게요. 8 카운트 시작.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자, N의 손을 풀어주고 N 1 올라갈게요. 그러니까 1이 이 동작이에요. 오른발과 오른손이 올라오는데 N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N1, N1, 2. 오른발 당연히 내려놔야겠죠? 내려놓을 때 이렇게 왼쪽 주먹을 쥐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시작. 5, 6, 7, and 8, and 1, 2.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듯이 2에서 3, and 3, and 3 and 4예요. 그러니까 손만 보면 3 and 4. 다시 한번 2에서 3 and 4, 3 and 4. 오른손이 앞에서 끝나요. 3 and 4. 발은요, 여기서 온다 그랬잖아요. 따, 따, 따. 네.
따, 따. 중심만 앞뒤로. 하나, 둘 하고 같이 바꿔줘요. 그래서 마지막에 오른손과 오른발 이렇게 앞에서 끝나면 맞은 거예요. 자, 천천히 해볼게요. 아까 들어 올린 거 1, 2, 그 다음에 3, 4가 되는 거죠. 약간 헷갈리죠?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다시 1 시작. 1, 2, 3, 4. 그래서 오른손과 오른발. 그 다음 5, 6, 7, 8 이렇게 머리를 먼저 오른손으로 쓱 밀어주듯이 5, 그 다음에 왼쪽 어깨를 손을 살짝 대고 6 밀어주는 거예요. 또 돌려주고 그 다음에 무릎 구부려주고 그 다음에 뭔가 잡고 가듯이. 네, 그래서 4개 5, 6, 7, 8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여기까지 5, 6부터 시작. 5, 6, 7, and 8 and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1, 2 돌려서 오른쪽으로 벌려서 내려놓습니다. 1, 2, and 3. 3. 네, 한 번 더 굴리면서 손을 같이 3. 뭔가 툭 노크하듯이 툭 쳐주세요. 1, 2, and 3. 그 다음 4 올라가요. 4. 손뼉을 쳐도 되고 뭔가 제스처를 취해도 되고요. 자, 다시 시작. 1, 2, and 3, and 4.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5, 6, 7, 8. 여기도 손은 자유롭게 써주면서 5, 6, 7, 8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위아래로 쿵쿵 따, 쿵쿵 따. 자, 손은 아까처럼 노크하듯이 퉁퉁 따, 퉁퉁 하고 오른발을 앞으로 손을 모아줄게요. 이렇게 모아주시고, 자, 다시 시작. 4, 2, 3, and 4, 5, 6. 네, 머리 두고 몸만 왼쪽으로 5, 6. 그 다음에 7, 8. 다음 동작을 위해서 동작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4, 8 카운트가 됐어요. 자, 여기 쭉 가볼게요. 시작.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2, 2, 3, and 4, 5, 6, 7, and 8, 3, 2, and 3, and 4, 5, 6, 7, 8, 4, and 2, and 3, and 4, 5, 6, 7, 8.
자, 마지막 2A 카운트. 자, 이 부분이에요. 자, 일단 발을 넓게 넓게 bounce. 그리고 상체는 오른쪽부터 1, 2, 3 세 번. 자, 왼손부터 씁니다. 1, 2, 3 와주시면 돼요. 시작. 1, 2, 3 and 4. 네. 손을 먼저 허벅지에 두고 그 다음 올라가요. And 박자로 and 4. 자, 그 다음에 왼쪽 방향으로 쿵쿵 down, 쿵쿵 down. 네. 앞으로 bounce를 넣어주시고요. 자, 발은 왼발 오른발. 쿵쿵 down, 쿵쿵 down. 이렇게 약간 몸을 털어주듯이 이 동작을 두 번 하면 됩니다. 이거를 두 번 하면 돼요. 처음부터 해볼게요. 시작. 1, 2, 3, 4, and 5, and 6, 7. 다시 가요. 2, 2, 3, and 4, and 5, 6, 7, 8인데 마지막에 이거를 다 하지 말고 7, 8 하면서 이렇게 3. 네, 제스처. 자, 이렇게 딱 포즈를 잡아주시면서 끝을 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총 정리해서 카운트로 쭉 한번 가볼게요. 자, 처음부터 뒤로 돌아서. 자, 갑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2, 2, and 3, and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and 7, 8. 1, 2, and 3, and 4, 5, 6, 7, and 8. And 2, 2, 3, and 4, 5, 6, 7, and 8. 3, 2, and 3, and 4, 5, 6, 7, 8. 4 and 2 and 3 and 4, 5, 6, 7, 8. 1, 2, 3, 4 and 5 and 6, 7, 8. 2, 2, 3 and 4 and 5 and 6, 7, 8.